네, 안녕하십니까. 2021년 신축년 운세, 오늘은 임상 해보겠습니다. 갑진병인 경술기묘 남자분이고요. 지금 임신대운을 살고 있습니다. 인월에 태어난 경금인데 아직 추위가 가시지 않은 때여서 병화로 온난하게 해줘야 되고, 저 병화는 조후용신이 되겠습니다. 병화로 온난하게 해서 경금이 활력을 가지도록 해줘야 되고, 또한 경으로 경금을 단련시키니 경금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금은 가을 신유술월에 태어나야 단단하고, 그 반대되는 계절인 인묘진월에 태어나면 무를 수가 있는데, 경금을 화기로 화극금 해주면 단단한 성질을 만들어줄 수 있다. 또한 이 경금이 토다로 매금되는 것이 두렵기 때문에 갑목이 지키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토다인 사주도 갑목으로 목극토 소토해서 경금이 매금되지 않도록 잡아줍니다. 또한 병화를 목생화 생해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인월 경금에 가장 필요한 두 기운, 병화와 갑목을 모두 갖고 있습니다. 내가 인월에 태어났는데 인월에 태어났으면 계수라는 영양수를 빨아들여 정신과 지식을 갖추고 병화를 만나 자신의 능력을 널리 활용하고 과시해야 하는데, 계수는 충분치는 않지만 여기 진중 계수가 있고 또 초년에 또 진중 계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병화가 있으니 활동력이 좋은 사람이다. 그리고 활용성이 뛰어나다. 그리고 천간에 갑목이 있는데 이 갑목이 인묘진이라는 방합에 근했습니다. 이 갑목이 병화를 갑병으로 생하는 것은 귀를 추구하는 것이고 자기의 지위를 높일 수 있다 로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인오술의 인술, 삼합에 근한 병화가 경금을 화극금 단련시킨 것은 전문성이 있다. 자기 분야에 전문성이 있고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다 라는 뜻입니다. 격으로는 인중병화가 향해서, 그래서 화극금 편관격인데, 편관격은 그 사주가 식신제살하는 사주인지 살인상생하는 사주인지 일단은 두 가지로 크게 나누어 보는데, 저 사주는 일간이 근약하고 식신이 없으니 식신제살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인성으로 살인상생하고 편재로 재생살하니 조직에 충성하고 책임자급으로, 조직에서 책임자급으로 일할 수 있다. 그러한 사주 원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운이 흘러서 쭉 와서 여기에 경신금이라는 비겁대운이 오니까 전에 직장 생활 중이었는데 오화가 와서 인오술이라는 병화의 삼합을 완성하고, 그래서 자신의 직업적 능력을 더욱 높이고, 그리고 경금이라는 비견이 오니 천간에서 재생살하고 있다가 비견을 보니 비견을 제하러 경쟁 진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오대운 중에 직장을 그만두고 창업을 하게 됩니다. 동업자와 같이 창업을 해서 의약품 관련, 의약품 생산, 의약품을 생산 유통하는 회사를 차리게 되는데, 지금 임신대운이 5년 전부터 시작되어 드디어 일간 경금이 자기 계절인 신유술 가을을 맞이했습니다. 계절에 근을 갖추게 되고 술토와 함께 신유술이라는 근을 갖추게 되고 식신이 천간에 투하니 이 대운은, 임신대운은 식신제사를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저게 운에서 식신만 오거나 아니면 근만 오거나 한 거 가지고는 저 대운의 식신제살로 바뀐다고 얘기할 수 없지만, 저 사주는 대운에서 동시에 들어와서 살인상생형이 아니고 식신제살형이다. 자기가 독립적으로 더 사업을 크게 이끌어 갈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지금 이제 2021년 신축년이 와서 새해 운세는 어떠한가? 일단 신금이 와서 갑목을 금극목 벽갑한다고 하는 것은 조정했다. 실리적으로 신금이 갑목을 실리적으로 조정했다. 일간이 경금이었는데 경신금이 같이 음양합의 기운으로 금극목 구조 조정하는데 그 중에서 없던 신금이 온 것은 실리적 목적을 높인 것이고, 그 갑목을 벽갑하고 목생화 갑병하니 저것은 자기 운영 능력을 더 키운 것이다. 운영 능력을 잘 발휘한다. 대운에서 임수가 와 있습니다. 지금 임신대운에 신금이 와서 신임하니 내가 다룰, 내가 유통할, 내가 시장에 내놓을 새로운 상품이 도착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상품이 도착하고 갑목까지 있으니 수생목으로 그 결과까지 낼 수 있다. 인정받을 수 있다. 이것을 육신으로 치환해서 보면 식신생재가 됩니다. 식신생재로 자기가 직접 생산한 것을 시장에 내놓아 자기의 영역을 넓힐 수 있고, 그리고 부를 경제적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입니다. 현재 하고 있던 공장은 동업 형태인데 그거 외에 자기 독단적으로 새로 공장을 지금 준비 중입니다. 자기가 새로 생각한 아이템이 있어서, 새로운 의료용품 상품이 있어서 그것을 생산하는 공장을 단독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축년에 축토라는 한토가 왔는데 내가 병화가 있으니 이 한토가 따뜻해지고 갑목이 천간에 있는 갑목이 목극토로 만들어 놓은 자기 실력이 드러난다. 갑목이라는 축토에 근한 갑목의 실력이 드러난다. 자기의 실력이 인정받는다. 그리고 내가 원래 인월생인데 인월생이 운에서 축토가 와서 자축인에 축토가 인을 생하니 새로운 개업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뿌리를 내리기 시작했다. 그런데 이 사주는 저 인목만 있는 것이 아니고 묘진까지 같이 있으니 축토가 와서 인목의 뿌리를 내리고 바로 줄기와 가지까지 계속 성장시킬 수 있다. 즉 개업하여 번성할 수 있다. 이 축중 신금은 갑에 달린 을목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것은 조정에 해당이 된다. 즉 필요 없는 것을 잘라내고 자기와 같이 일을 하는 사람이든 자기 거래처이든 더 이상 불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잘라내고 조정한다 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현재 임신대운에 신왕하고 원래 왕했고, 그래서 신왕 관왕한 사주가 신금이라는 겁재를 만나서, 즉 경쟁자를 만나 내가 경쟁 참여하는 운입니다. 경쟁에 참여하는데 신왕 관왕하기 때문에 승리가 예상된다. 즉 이 사주의 2021년 운세는 새로 경쟁 진출하여 새로운 상품을 도입하여 그것으로 창업 개업하고 그것이 잘 번성할 것이다. 그리고 대운 자체가 식신제살하는 대운이기 때문에 어려움을 잘 헤쳐내고 사업적인 성공이 예상됩니다. 감사합니다.